여호와 샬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내용을 잘 설명해주는 그런 단어들이 성경에 몇 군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삼마, 그리고 오늘 본문의 제목인 여호와 샬롬. 아, 뭐 이외에도 뭐 여호와 라파, 여호와 나케, 여호와 치드케누, 뭐 이런 여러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만은 한글 성경에 나오는 단어는 조금 전 말씀드린 네 가지가 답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신다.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그 참 그 귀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직전에 하나님께서 급하게 막으시고 뒤를 돌아봐라. 봤더니 하나님께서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예비해 놓고 계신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때 고백한 게 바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알아서 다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아래 거하는 자는 필요한 것들을 때에 맞게 준비해 놓고 계심을 믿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는 뭡니까? 하나님의 승리라는 뜻이죠. 출애굽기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족속과 싸우게 됩니다. 그때 승리하게 되죠. 어떻게 승리합니까? 칼과 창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산 위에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를 했더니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승리케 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죠. 밑에서는 여호수아 군대가 싸운 거예요. 여호수아 군대가 능력이 있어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 은혜 거하는 자는 궁극적인 승리가 그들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삼마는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회개하고 돌아가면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 가시지 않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거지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십니다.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절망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바로 여호와 삼마의 의미죠. 오늘 말씀의 제목 여호와 샬롬 뭡니까? 하나님의 평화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안. 이 말씀은 이제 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고백되어진 단어가 여호와 샬롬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아주 고난 가운데 빠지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를 살려달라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서 기드온을 만나게 하시죠. 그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 민족을 구원할 자는 바로 너다. 너다. 기드온으로서는 황당하고 깜짝 놀라죠. 웬 낯선 사람이 나에게 와가지고는 너가 이 민족을 구원할 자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이 기드온은 참 놀래기도 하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 뭐 진짠지, 정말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인지 그 정말 그 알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기드온이 음식을 준비합니다. 음식을 준비해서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 하나님의 사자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 끝에서 불이 나오는 거예요. 불이 나오면서 기드온이 드린 음식물이 완전히 불이 붙게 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그 사람이 홀연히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때 기드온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든지 아니면은 천사를 대면하든지 그 사람은 죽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죽었구나. 나는 이제 죽었구나. 근데 그때 들려온 음성이 있죠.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그리고 나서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여호와 샬롬이라고 고백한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호와의 샬롬, 두려움이 변하여 평안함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에 오실 때 두려움 가지고 왔습니까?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응? 물질 문제, 건강 문제, 그리고 우리의 부족한 죄로 인해서 그런 두려움이 임했다면 예배를 통해서 평안함을 회복하고 돌아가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 여호와의 샬롬, 여호와 샬롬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뭐냐? 우리가 먼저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샬롬은 평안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것과 비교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라틴어인데 팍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팍스. 이것도 평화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은 팍스 로마나라는 그런 단어가 있죠. 요즘은 팍스 어, 아메리카 뭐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만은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팍스 로마나는 어떻게 해서 생긴 단어냐면은 이제 기원전 일 세기 말부터 이백 년 기간, 그 이제 아우구스투스 황제로부터 그리고 오현제, 소위 오현제라고 하는 황제 거쳐가는 그 이백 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로마 시대에 있었던 그 질서, 그 평화의 기간을 팍스 로마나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는 아주 평화로웠다는 거예요. 로마가, 로마가 다스리는 그 영역만큼은 아주 아무런 문제 없이 아주 질서 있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로마의 평화죠. 그런데 그 평화와 팍스와 샬롬은 뜻이 다르다는 거예요. 해석은 같아요. 평화라는 해석으로. 그러나 의미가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이죠. 샬롬은 내면적인 평화를 의미하는 반면에 팍스는 뭡니까? 표면적인 평화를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표면적인 평화. 그러니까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겉으로 보면은 평화롭지만은 속을 들여다보면은 과연 그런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로마에게 지배를 당하는 그 식민지 입장으로서는 이게 평화입니까? 평화가 아니죠. 억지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억지로. 북한 보십시오. 얼마나 평화롭나. 예? 그게 평화입니까? 속은 곪아 터져가고 있죠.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고통이 그 속에 잠재되어 있습니까? 그건 평화가 아니에요. 호수를 예로 든다면 호수의 평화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사실은 그렇지도 않아요. 겉으로 보면 수면이 잔잔하니까 평화로운 것 같지만은 그 속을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물고기들이 서로 뭐예요? 먹고 먹히는, 죽느냐 사느냐, 그 속에서도 아주 생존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걸 보면은 결코 평화라는 단어만 가지고는 설명할 수, 설명하기가 역부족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팍스 로마나, 표면적인 평화, 이것과 다르다는 것이죠. 샬롬은 뭡니까? 내면적이고 본질적인 평안을 의미합니다. 설령 호수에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평화롭지 않잖아요. 예? 그러나 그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 호수 한가운데에 배가 지금 막 침몰 직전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 안에서는 여전히 여유롭게 잠을 자고 있다면 그게 진정한 샬롬, 평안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모습 보여주셨잖아요. 풍랑이 이는 갈릴리 호수 바닷 가운데서 제자들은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는데 예수님을 주, 예수님은 잠을 주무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일어나서 왜 야단치지 않아요? 야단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그 예수님의 평안이죠. 그래서 병든 자는 팍스는 가질 수 없어도 샬롬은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는 설령 팍스는 없어도 그러나 샬롬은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샬롬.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늘 이 기드온이 경험했던 이 샬롬은 그냥 어떤 개인적인 그런 감정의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더 넓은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여호와 샬롬, 이 첫 번째 의미는 뭐냐? 샬롬은 여호와에게서 온다라는 얘기예요. 뭐라고요? 따라해 보십시다. 샬롬은 여호와에게서만 온다. 믿습니까? 그게 여호와 샬롬이에요. 다른 데서는 샬롬을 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호와를 떠나면 샬롬은 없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일 때만 샬롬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팍스 로마나라는 말은 있지만 샬롬 로마나라는 말은 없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로마의 그, 그, 그 힘은, 음? 팍스는 줄 수 있을지언정 샬롬은 절대로 못 준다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의 모든 이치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돈은 우리에게 팍스는 줄 수 있어도 샬롬은 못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권세, 우리의 명예, 우리의 직위, 인간적인 모든 것들은 표면적인 평화는 줄 수 있어도 내면적이고 본질적인 영원한 평화, 이 샬롬은 절대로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샬롬은 오직 누구에게서부터? 여호와에게서부터로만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게 바로 여호와 샬롬이에요. 여호와 샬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의 평안, 그 세상의 평안과 다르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평안은 뭐예요? 예수님의 주머니 속에 있는 평안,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누리고 있는 평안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입고 예수님이 먹고 예수님의 피와 살과 뼈와 그 영혼 속에 있는 그 평안. 예수님이 누리고 있는 평안함이라면 그 완전한 평안이죠. 그 평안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샬롬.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그 육 장 전체를 보시면은 이 기드온 시대 이스라엘이 완전히, 음? 팍스는 고, 고, 어? 팍스는 뭐, 어? 팍스는 고사하고 샬롬도 완전히 뺏겨버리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든 평화가 사라졌어요. 곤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되죠. 여기 육 장 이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에도 못 들어가고 어디서 사냐면은 산에다가 웅덩이와 굴을 파고 거기서 사는 거예요. 뭐 산성도 있다고 하지만 산성이 무슨 커다란 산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뭐 몇 사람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그 참호 같은 비트 뭐 이런 데 그냥 거기서 쫓겨다니면서 살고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아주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삼 절에 보시면은 파종할 때 되면은 그러면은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 세 종류의 그 이민족이 쳐들어와 가지고는 다 뺏어갑니다. 그동안 수확했던 것 다 뺏어, 굶어 죽든지 말든지 그냥 약탈해가요. 그리고 가축들도 가져갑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궁핍함이 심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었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이 모든 원인이 뭐냐? 이렇게 샬롬을 뺏기게 된, 팍스까지도 뺏기게 된 그 원인이 뭐냐? 일 절에도 말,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해요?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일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약해서, 군사력이 약해서 이렇게 당하는 게 아니고, 응? 미디안 족속이 힘이 세가지고 이런 그 지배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원인은 다른 데 있다는 거예요. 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게 깨졌기 때문에. 특별히 여기서 여호와의 어디에서 악을 행하였다고요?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목전에 악을 행하는 것과 그냥 여호와, 여호와께 범죄했다는 그 의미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여호와께 범죄했다는 건 뭐예요? 응? 그냥 몰래 몰래 죄를 짓는 거, 뭐 이런 거 가리키죠. 목전에 범죄했다는 건 뭡니까? 아니, 대놓고 범죄하는 거예요. 대놓고. 아주 버젓이 죄를 죄로 생각지 않는 거예요. 뭐 부끄러운 줄도 몰라요, 그냥. 이제 뭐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언젠가 제가 그 교회 차를 저기 석천중학교 후문 쪽에 주차를 하고 오는데 그 시간이 학생들 등교 시간이에요. 근데 분명히 교복 입은 그 학생 둘이가 이렇게 걸어오는데 이러고서 이러고서 학교 가는 길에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달려가서 한 대 쥐어박고 너희들 지금 뭐 하냐고, 응? 그럴까 하다가 <laughs> 마음으로만 그랬죠. 예? 요즘 하도 세상이 험해가지고 뭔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잠깐 꼴초만 봤는데 <laughs> 그나마 고개를 돌리더라고요. 여러분 옛날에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까? 그저 그냥 학생들 담배 피우는 애들은 저 그 학교 그 뭐 화장실 뒤에나 가야 이제 겨우 볼 정도인데 지금 왜 목전에서 악을 해? 목전에서. 동성연애. 옛날에는 그 부끄럽잖아요. 그 뭐 입에 올리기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뭡니까? 버젓이죠. 서울시청 광장에서 응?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데 그냥 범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목전에서 하나님, 하나님 보라고 그러면서, 응? 두려운 것도 없어요. 부끄러운 것도 없습니다. 수치심도 없어요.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물론 가만히 계시는 경우도 있죠. 그건 뭐라면은 그거는 뭐니 버렸다는 거죠. 심판도 없는 것, 그게 진정한 형벌이에요. 그 미디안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은 그나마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증거죠. 심판받을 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징계받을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나를 때리시는 거예요. 돌아오게 하시려고. 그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은 이 바알 신당을 이 기드온이 부서뜨리게 되는데 그 바알 신당을 누가 가지고 있냐면은 이 기드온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 산당을 부서뜨리면은 동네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도리어 동네 사람들이 와서 누가 이 짓을 했냐 그러면서 죽이려고 그냥 기세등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잘 알게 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죠. 문제는 이 기드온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사시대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뺏긴 시대요. 평안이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우상을 섬기면서부터 그때부터 쫓겨다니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뺏깁니다. 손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 삶 가운데에 수많은 고통과 고난이 다가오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막을 길이 없어요. 지난 주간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배영만 전도사님이라고 코미디언. 네. 이번에 간증을 제가 봤습니다만 이분이 십일 남매, 십일 남매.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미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가정이니까 뭐 집안이 말이 아니에요. 응? 얼마나 힘든지 결국은 이 어머님이 무당이 됩니다. 그 무당이 되니까 더 그냥 뭐 불행이 완전히 가정이 풍지박산이 돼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 가운데 이 배영만 전도사님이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되죠. 하나님을 믿으면서 완전히 그냥 바닥의 인생, 완전히 깨져버린 가정이 완전히 회복됩니다. 그래서 배영만 전도사님이 지금 일산에 뭐 집이 일곱 채가 있다나? 뭐 물질적으로 하더라도 근데 이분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지금 후두암 말기예요. 후두암 말기 목이 쉬었죠. 근데 십삼 년째, 십사 년째 그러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퍼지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죠. 샬롬이 사라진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더니 가정에 샬롬이 오고 심령 가운데 샬롬이 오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요즘 북한에서 사람들이 자꾸만 남한으로 넘어옵니다. 왜 그러죠? 북한에는 샬롬이 없어요. 그나마 이곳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샬롬이 있는 이곳에 살기 위해서 넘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북한이 왜 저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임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우상 섬기고 저렇게 범죄하면은 우리 남한도 여러분, 여러분 이 평화가 깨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시고 샬롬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샬롬. 샬롬은 여, 여호와에게서부터 온다. 이 두 번째 이 여호와 샬롬의 의미는 여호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샬롬이다. 그런 얘기예요. 뭐라고요? 여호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샬롬. 그래서 이 샬롬은 시작을 의미하지 끝이 아니에요. 이제 다 끝났구나. 잘 먹고 잘 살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기드온 여호와 샬롬을 경험합니다. 근데 그래가지고 끝났습니까? 잘 먹고 잘 샀다 그래가지고 기드온이 복받았다 그렇게 끝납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시작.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이것은 사역을 위한 샬롬이지 소비를 위한 샬롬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뒤에 보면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상을 부서뜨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죠. 그리고 또 삼십삼 절부터 보시면은 그 미디안 군대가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힘을 합해서 이제 전면전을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칠 장으로 넘어가시면 우리가 잘 아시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 기드온의 삼백 용사, 그리고 아말렉 족속, 미디안 족속, 이 십삼만 오천 명과 함께 대결에 벌어져서 크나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 그런 전쟁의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샬롬, 샬롬이 왔는데 왜 전쟁이 벌어집니까? 그 전쟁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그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충전과도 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진정한 샬롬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에 주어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이거 완전히 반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온 것은 사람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어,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서로 싸우게 하기 위해서, 응? 서로 전쟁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 검이라고 하는 것, 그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필수 과정이라는 것을 영적 전쟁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샬롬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적 전쟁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샬롬은요, 그냥 가만히 아 좋다, 어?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영적 전쟁을 치러가는 자가 주어지는 것이 바로 샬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명을 위한 샬롬이라는 것. 사명을 위한 샬롬. 따라해 보실까요? 사명을 위한 샬롬. 우리 안에 샬롬이 있는 사람은요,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드온이 샬롬을 경험하자마자 뭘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잖아요. 그동안 무너졌던 제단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 제단을 쌓으면 샬롬이 주어지기도 하고, 또 샬롬이 있으면 제단을 쌓기도 하고, 이게 서로 이제 순서가 뭐 음, 서로 바뀔 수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이 샬롬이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샬롬이 회복되면은 또 끊임없이 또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영적 전쟁을 하지 않는 사람은 샬롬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샬롬은 결국 또 없어지고 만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샬롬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의 승리를 통해서 우리는 샬롬의 창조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소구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의 가정도 참 불행한 가정이에요. 미신을 믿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이 형제 가운데 세 명이, 이분의 형제 가운데 세 명이 다섯 살 되기도 전에 갑자기 죽게 됩니다. 여동생은 결혼하고서 얼마 뒤에 일 개월 된 아들을 놔두고 연탄가스로 그냥 또 사망하게 되고, 어머니는 또 사고를 당해서 왼손에 장애를 입고, 아버지는 또 정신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 본인은 또 어, 일용직 노동 현장에 갔다가 사 층에서 떨어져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다행히 자기는 살았어요. 근데 불행스럽게도 하반신 마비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가정의 샬롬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다. 근데 이분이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 폐병 중증에 걸려가지고 피를 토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서 폐병이 완전히 낫게 됩니다. 지금은 저렇게 휠체어를 타고 계시지만은 이분이 저 포천에 가시면은 그 장애인들 그리고 노숙자들을 대상으로 아주 복음 사역을 아주 활발히 하고 있다는 그런 간증이 새롭게 하소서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샬롬이 이 목사님에게 임했던 것이죠. 이 목사님 마음 가운데 임했을 뿐만 아니라 그 샬롬이 지금 모든 사람들에게 번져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넘어서 팔 장 이십팔 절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앞에 보시면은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이 평온함, 이 평온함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까? 바로 기드온이 경험했던 그 여호와 샬롬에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결국 이 평온함까지 이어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명으로 샬롬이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샬롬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달으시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앞을 향해 달려가는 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